이번 시간은 음, 네트워크 토픽 시간으로 그 첫 번째로 음, 이 망 중립성 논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기술자의 얘기니까요. 예. 어떤 정치적이나 어떤 뭐 사회적인 측면에서 보지 마시고 단순히 이제 제가 실무에서 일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위주로 좀 기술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망중립성 사용료 논란들이 이제 뭐 계속 정치권에서 회자가 되고 기사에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제 그 내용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얘기들이 이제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그러려면 <clears throat> 인터넷 이제 사업자망들 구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즈니스 회선비에 대한 어떤 가격 체계, 비용 체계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거든요. 예. 그 내용들 한번 보시고 뭐 어떤 내용들이 맞는지는 각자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인터넷망이 이제 인터넷 사업자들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음, 인터넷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통신망이 이제 대폭적으로 성장을 하게 됐죠. 예전에는 이제 전화망 정도만 서비스를 하던 게 이제 초고속 인터넷이라는 붐이 일면서 저희 이제 통신사업자들이 인터넷 회선 서비스를 시작을 하죠. 그래서 뭐 저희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어, 나라에는 인터넷 사업자가 크게 통신 삼 사라고 있죠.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유플러스. 이 사업자들이 이제 유선 플러스 이동통신 무선 서비스를 다 제공을 하죠. 크게 보면 데이터들을 소비를 하는 가입자 영역이 있고요. 뭐 여러분도 케이티나 에스케이, 뭐 엘지 집에 다 인터넷 쓰시죠. 예. 그 가입자군과 그 가입자들한테 실제 데이터들을 서비스하는 컨텐츠 provider라는 씨피들이 있어요. 예. 이 가입자들 망은 실질적으로 이 통신사업자들이 실제 댁내라든지 이동통신 같은 경우는 기지국을 설치해서 서비스를 하죠. 그러면 이제 씨피들은 어, 어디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냐? 씨피들이 가지고 있는 게 보통 이제 데이터가 다 서버에 들어가 있죠. 예. 이 서버들이 위치하는 게 아이디씨라는 곳입니다. 이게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서버들이 잔뜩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이 통신망을 전국적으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삼 사가 모두 아이디씨 사업을 하죠. 예. 그리고 이 삼, 삼 사의 아이디씨에 서버들이 들어가서 서비스를 하게 되죠. 뭐 대표적으로 음, 자, 다들 잘 아시는 카카오라든지 다음 카카오, 네이버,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이 망 중립성 논란이라는 게 뭐 텍스트, 뭐 웹 서비스 정도까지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었는데 동영상이 이제 트래픽의 주가 되다 보니까 이 동영상 트래픽이라는 게 어, bandwidth를 많이 잡아먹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아프리카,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씨피들이 이제 케이티나 에스케이, 엘지에 있는 가입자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아이디씨에서 회선을 끌죠. 보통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여기 부분도 좀 어떻게 보면 그 캐리어 뉴트럴한 데이터 센터라는 컨셉을 얘기를 하고 아이엑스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다음에 시간이 되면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이런 사업자들한테 인터넷 회선을 끌고 접속료를 제공을 하죠. bandwidth당 얼마. 그리고 가입자들은 또 이 가입자들이 이 인터넷을 쓰기 위해서 돈을 다 지불하고 있죠. 인터넷 사용료, 이동통신 비용 형태로. 그렇게 해서 이제 통신사업자들은 이 망을 직접적으로 전국에 뭐 케이블을 묶고 관리를 하고 장비를 사서 서비스라는 이 투자비를 이런 가입자들한테 통신료 형태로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서비스가 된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안 되겠죠. 그런데 뭐 이런 서비스 사업자들이 저희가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뭐 이런 한국에 있는 씨피뿐만 아니고 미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씨피들한테도 서비스를 다 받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업자들은 대부분 해외망 사업자들과 비지피라는 걸로, 물론 이제 국내망끼리도 비지피가 다 연동이 돼 있어요. 이 비지피라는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서로의 망 정보를 주고받아서 통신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형태죠. 이 비지피를 구성하기 위해서 회선을, 해외 회선을 끌어야 되죠. 예. 문제는 이제 이 해외 회선이 비용이 통신사업자 입장에서 원가 부담이 꽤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해저 케이블을 보통 활용하게 되는데 이 해저 케이블을 통신사업자가 국내 같은 경우는 직접 땅을 파서 광케이블을 묻어서 이제 이 비용 가지고 서비스를 하면서 회수를 하는데, 통신사업자의 이제 해저 케이블 해외망 연동하는 회선들은 해저 케이블 비용이 높다 보니까 이 케이블을 직접 끌 수가 없어요. 뭐 태평양을 건너는 형태의 이제 뭐 광 케이블을 배를 띄워가지고 묻어야 되는데 이 시간과 비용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여러 사업자들이 이제 컨소시엄 형태로 이제 케이블을 묶고 서로 같이 나눠 쓰는 형태, 그렇더라도 이제 비용 구조가 꽤 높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미국에 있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구글. 구글이 대표적으로 트래픽을 많이 유발시키는 게 유튜브죠. 예. 그 다음에 페북, 페이스북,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또 넷플릭스 같은 이런 이제 대형 글로벌 타겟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씨피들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한국 사용자들이 이 서비스를 폭발적으로 많이 받게 되는 형태. 뭐 유튜브하고 넷플릭스만 하더라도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지금 아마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이제 스트리밍 트래픽이다 보니까 웹 트래픽은 이제 버스트한 특성이 있어서 좀 쉐어할 수가 있는데, 스트리밍 동영상 트래픽 같은 경우는 뭐 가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bandwidth가 그대로 다 증가를 하는 형태거든요. 이 코딩이나 특히 품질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네트워크에 주는 부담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다 보니 초기에는 이런 사업자들이 이 가입자들한테 서비스를 해주다 보니까 해줘야 되다 보니까 요 회선들, 해외망 연동되는 회선들을 계속 늘려갔죠. 예. 이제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한계에 다다르고 더 이상은 이렇게 하다가는 음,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예. 뭐 트래픽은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니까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아, 얘네들한테도 사용료를 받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구글이나 이 뭐 페이스북, 넷플릭스 얘네들도 처음에 처음부터 글로벌 서비스로는 서비스를 안 했을 거잖아요. 얘네들도 똑같이 그쪽 미국에서 서비스하기 위해서 특정 사업자들한테 회선을 받아서 초기에는 미국에 있는 가입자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했겠죠. 예. 그러다가 글로벌로 서비스가 확대가 되고 뭐 안드로이드, 동영상, 유튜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글로벌 사업자들한테 서비스를 하는데, 그 케이티나 이런 한국 사업자 입장에서 보면 구글한테 돈을 받는 게 하나도 없는데 한국 씨피들한테는 다 돈을 이렇게 받고 있는데 구글한테는 돈을 받는 게 없죠. 이 가입자들 루트를 보면. 그런데 내가 지불해야 되는 돈이 계속 늘어나는 형태, 예, 그런 형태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이 망내 투자도 계속 증가를 시켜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caching 서버라는 걸 두게 돼요. 예. Caching 서버라는 게 이 구글이나 유튜브 서버가 오리진 서버들은 여기에 컨텐츠들이 저장이 되어 있겠지만 케이티망 안에 구글이 서버를 구축을 하고요. 케이티의 가입자들한테는 이 서버에서 서비스를 받게끔 하면 이 컨텐츠를 카피를 해 놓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이것도 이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받게 되는 동작 원리에 대해서는 한번 시간이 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되면 이 망의 해외망 회선이나 이 트래픽을 뭐 기하급수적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케이티, 에스케이비, 엘지 유플러스 모두 지금 현재 아마 구글의 글로벌 캐시를 다 사업자 망 안에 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때 한 이제 계약 조건이 우리한테 이 서버들은 케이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그 시장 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입자들은 이 서비스가 필요한데 이 서비스가 지연이 생기고 품질이 떨어지면 이탈이 발생을 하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삼 사들이 또 경쟁 구도 안에서 내가 먼저 갖다 놓는데 이 아마 구글은 에스케이나 이 케이티나 엘지의 아이디씨에 이 서버를 설치를 하면서 돈을 한 푼도 안 내고 있을 겁니다. 아마. 왜냐? 케이티나 에스케이, 엘지의 비용을 줄여주는 형태다 보니까. 그리고 구글의 캐시 서버는 직접 운영을 하고요. 보통 캐시 구조가 이제 뭐 hierarchical에 돼 있어서 여기에 없으면 또 엣지 서버 형태에서 받아오는 형태, 뭐 이렇게 이제 직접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구성하고, 전기세, 뭐 상면비 절대 내는 거 없고요. 통신사업자 입장에서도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다 놓으면 뭐 안 놓을 수는 없, 안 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호 보완적이고 윈윈이라는 컨셉에서 이제 놓게 되는데, 이 놓을 때 아마 계약을 했겠죠. 음. 우리한테 돈, 돈 달라는 얘기하지 마라. 음, 그것 때문에 아마 지금 논란이 계속 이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페이북 같은 경우는 어, 뭐 에스케이비하고 어느 정도 협상을 해서 이 구글 캐시처럼 이 캐시 서버를 갖다 놓되 어느 정도 비용을 내는 걸로 뭐 그런 형태로 통신비 형태로 가름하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창기에 뭐 각 나라의 씨피나 가입자들 상에서 비용을 받는 구조 입장에서는 해외 사업자한테 받을 방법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해외 사업자들도 어떻게 보면 이걸 이제 프리 라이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국내 사업자들의 망을 공짜로 이용을 하면서 가입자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국내에 돈 내고 서비스를 하고 있는 씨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역차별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음, 망 중립성 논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